계속 녹화 계속 2편입니다. 헤이. 지금 이 상태로 있죠? 헤이. 봐봐. 끝이다. 왜 이렇게 안 되겠다. 안 되겠어. 저 봉을 빨리 빼앗아야 한대. 와, 진짜 7단계 어렵네. 다 깬 사람도 있다고 하지만 7단계까지. 어? 내 기지를 점령하시겠다? 그럼 난 다른 기지로 가면 되지. 허이? 피하기? 허이? 허이? 아, 어쭈구리? 삼둥이? 삼둥이가 어디서 까불어, 삼둥아. 삼둥아 까불지 마라. 같이 태어난 삼둥아 동시에. 어우, 내 고잘 때리다니 용서하지 않겠다. 허이! 현재 주도. 허이, 허이, 허이. 아, 안돼. 난 목숨이 위험해. 그만하라고. 아! 와, 7단계 깼는데. 안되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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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여기 있을 거야. 잠시만. 힘이 불끈.
계속. 힘이 불끈. 힘이 불끈. 힘이 불끈. 난 힘이 불끈 올랐다. 안 돼. 안 돼. 제 공격 한 번도 안 받아서 헤드샷 딱 해줘야 되는데. 됐다. 와봐. 힘이 불끈. 힘이, 얘야, 끝이다. 짜샤. 야, 연속 콤보. 연속 콤보. 연속. 안 돼. 그래도 전 이길 수 있죠. 이걸로 끝이다. 아, 끝났다. 끝났다. 응? 에? 아, 더 있네요. 에이, 이거는 보는 사람들이 플레이 하세요. 저도 잘 전 할 일이 있어가지고 전 이거 못할 것 같아. 녹화했으면 많이 많이 찍어서 여기까지 가려고 했는데. 여긴 2,500원 있어야 되네. 이상으로 현재였습니다. 아, 맞다. 구독, 좋아요만.